생중계와 일반인의 방청을 허용한다고 밝히면서 이 같은 결정의 배경에 대해서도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균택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헌재가 스스로 내린 선고 결과에 자신감을 나타낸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건 자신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음.
자신이 없으면 문서로 설명하고 말, 말면 결정문과 보도자료로 설명하면 될 텐데 굳이 그것을 생방송으로 하겠다는 것은 우리는 어, 자랑할 만하다, 부끄러울 것 없다, 떳떳하다 이런 의미일 테니까.
아. 예. 음. 네.
박 의원은 상식에 맞는 결론이 나온다는 것을 의미한다며 윤 대통령에 대한 파면 결정이 나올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최진 대통령 리더십 연구원장은 와이티엔과의 인터뷰에서 생중계를 할 정도면 패배한 쪽이 크게 이의를 제기하지 못하도록 확실하게 판결 논리를 제공해야 된다면서 재판관 여덟 명이 상당한 의견 일치를 받고 그 부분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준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과거 노무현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선고 역시 생중계로 진행되기는 했습니다. 다만 이번 윤 대통령 탄핵 국면에서의 사회 갈등은 확연히 다르다고 느낄 정도로 격렬했습니다. 특히 윤 대통령 극렬 지지자들이 일부 재판관들의 집 앞으로 찾아가 살해 협박까지 일삼는 상황인데 이런 국면에서 생중계와 일반인 방청을 허용했다는 건 대다수의 합리적인 시민들에게는 충분히 납득이 가능한 선고 논리를 구성한 것으로 볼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